저희 여기 왜 온 건가요?
이게 귀엽다.
이게 어울린다. 여기 또 왜 부르신 거죠? 근데 가끔 가다가 지나가 본 적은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더 유니폼이 더
저희랑 똑같은 로고도 있고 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저는 이거요. 한 번도 못 써봤습니다. 사장님 모자는 보통 어떤 게 제일 많이 나가나요?
올해 아무래도 40주년을 기념해서 나온 40주년 모자들이 가장 많이 잘 나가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authentic 모자도 많이 나가고요.
확실히 모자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 뭐 어디가 더 이쁘다는 없는 것 같은데 재질이 확실히 선수들이랑 좀 비슷하지 않나 싶고.
저희 선수들도 이게 딱 예쁠 것 같은데. 이것도 예쁠 것 같은데.
여기서는 마킹이 어떤 선수가 제일 많이 나가요?
사실대로 말하면 됩니다.
네네.
네.
사실대로 얘기하면 되는 건가요? <laughs>
지금은 허경민, 정수빈, 김재환 선수가 많이 나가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정철원 선수랑 최승용 선수가 너무 잘하고 계셔가지고 많이 나오고 사람들도 많이 찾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마킹은 어제 또 홈런을 쳐주신 승호 형.
네, 프로 마킹은 없고 서울리그 많이 나와요.
아, 그래요?
네, 선수들 다른 선수들.
왜요? 이건 보온병.
승호 형이 없대요. 승호 형, 제가 형 진짜 많이 좋아하는데요. 형이 없대요. 승용이 할게요.
이건 보온병인가요? 근데 이거 핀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종료!
저는 일단 지금이 여름이긴 한데 이제 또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이제 가을이 오고 좀 쌀쌀해지면 이제 입을 수 있는 옷으로 좀 준비해봤고, 까맣기만 하면 좀 그러니까 이제 흰색 모자 하나 쓰고, 그리고 이거는 또 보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물병도 이렇게 넣고 다닐 수 있어서 실용적인 것 같아서 이걸로 하나.
일단 더워요. 일단 답답해요.
가을 대비라니까요.
승용이의 투구 같은 느낌처럼 좀 많이 답답합니다.
가을 대비, 가을 대비라니까요.
일단 그래서 저는 정철원 투구처럼 시원한 이런 여름 스타일로 해봤고,
답답하다면서 왜 제 걸로 했어?
답답한 피칭은 선보이지만 그래도 아주 귀여운 승용이의 유니폼으로 마킹을 했고, 부채 그리고 모자 벌써 이겼어요.
답답하다면서. 형 덥다며요.
또 남자는 핑크죠.
아니 덥다며요. 덥다면서 왜 긴팔이야?
이렇게 승용이는 벗었고 저는 입어봤는데요. 역시 남자는 핑크죠. 어울리는 사람만 어울립니다. 팬분들이랑 직접적으로 만나서 드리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하는 관계로 승용이랑 다음에 TMI로 방송에 한번 유튜브 방송에 해서 회사 두산에서 이렇게 전달해드리는 방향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진짜 이번에도 5대5가 나온다면 진짜 마지막 판을 이렇게 큰 판에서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별말 하지 않고 이미 제가 이긴 것 같으니 그냥 딱 패션만 보시고 딱 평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패션만 봐달라는 것부터가 일단 얼굴은 졌다는 약간 그런, 사실 승용이가 잘생겼죠. 귀엽고. 하지만 패션은 제가 이기지 않았나 싶고 투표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